LG전자가 인공지능 AI를 탑재한 상업용 생활가전으로 글로벌 기업간 거래 시장을 선점합니다. LG전자는 6일부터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나흘간 열리는 국제 세탁 박람회 텍스케어 2024에 참가했다고 7일 밝혔습니다. LG전자는 이번 행사에서 상업용 대용량 세탁 건조 신제품 라인업인 LG 프로페셔널을 공개했습니다. LG 프로페셔널은 30kg, 25kg, 20kg 세탁기와 30kg, 25kg 건조기, 한 대의 제품으로 세탁과 건조를 끝내는 일체형 콤보 등을 모두 포함합니다. 상업용 세탁기는 세탁 전문점이나 호텔, 레스토랑과 같은 대규모 시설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LG전자 자체 추정에 따르면 글로벌 시장 규모는 35억 달러, 우리 돈 4조 8,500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LG전자는 글로벌 생활가전 선도 브랜드로 가정용 시장에서 축적해온 차별화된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상업용 B2B 시장에서도 입지를 굳힌다는 구상입니다.